냉장고가 없던 옛날 사람들은 여름철 찌는 더위를 어떻게 보냈을까요? 지금처럼 냉장고에서 얼음을 만들 수는 없었지만 조선시대에는 겨울철 얼음을 보관하는 석빙고가 있었습니다. 석빙고는 온도 변화가 거의 없는 지하의 땅을 파고 열 전달을 막을 수 있는 돌벽을 쌓아서 만들었습니다. 이곳에서 보관한 얼음을 이듬해 여름에 꺼내어 사용하였는데 당시에는 고급 관리와 왕족들만 우리 몸에 알코올을 바르면 피부가 시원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것이 냉장고의 원리인데요. 냉장고는 대기압에 가까운 압력에서 쉽게 증발하는 냉매를 압축시켰다가 다시 증발하는 과정을 반복함으로써 냉동 작동을 하는 증기압축 냉동법을 사용합니다. 냉장고의 구조를 살펴보면 크게 압축기, 증발기, 팽창밸브, 응축기의 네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냉장고 바닥에 있는 압축기에서 냉매가스를 압축하여 뒷면에 넓게 퍼져 있는 응축기로 보냅니다. 응축기를 통과하면 냉매가스의 열이 방출되면서 저온 저압의 액화가스가 만들어집니다. 이 가스는 팽창밸브에 의해 냉장고 내부에 있는 증발기를 통과하게 됩니다. 액화된 냉매가스는 증발기를 통해 열을 흡수하면서 기체로 변하는데 이 때문에 냉장고 안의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기화된 냉매가스는 다시 압축기로 되돌아가면서 같은 동작을 되풀이하게 됩니다. 저장고는 식품이 들어가는 용기를 말하는데 이중 구조로 되어 있으며 외부 용기와 내부 용기 사이에는 단열재가 들어 있습니다. 팽창 밸브는 냉각의 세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 속에 김치나 야채를 넣어두면 일반 냉장고 속에 넣어두었을 때보다 더 오랫동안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같은 냉장고인데 왜 김치 냉장고에 넣어둔 김치가 더 싱싱하고 오래 갈까요? 그 비밀은 김치 냉장고만의 온도 조절 방식과 냉기 단속 능력에 있습니다. 냉장고의 온도 조절 방식은 크게 직접 냉각 방식과 간접 냉각 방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직접 냉각 방식은 냉각 파이프가 냉장고 상부에 직접 내장되어 자연 대류로 냉각하는 방식입니다. 냉각 성능이 월등히 높고 천구백이 년 미국의 윌리스 캐리어는 뜨거운 증기를 채운 코일로 공기를 따뜻하게 만드는 기존의 난방 원리를 뒤집어 냉매를 채운 코일 사이로 공기를 보내 온도를 낮추는 방식을 고안하였습니다. 이것은 냉장고의 순환 과정에 사용된 냉각 방식을 적용한 것입니다. 하지만 냉장고 문을 열어둔다고 해서 부엌 전체가 시원해지지는 않죠. 에어컨은 어떻게 동작될까요? 기화와 액화의 역할을 반대로 해주면 차가운 공기를 따뜻하게 데워주는 난방기구가 됩니다. 이러한 난방기구를 히트펌프식 난방기구라고 합니다. 히트펌프식 난방기구는 압축기에서 고온 고압으로 압축된 냉매를 겨울철 실외에서 기화시킨 다음 실내의 응축기로 보내 높은 온도의 열을 내뿜는 과정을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히트펌프는 냉방과 난방을 동시에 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공기를 열원으로만 사용하는 방식은 외부 온도가 오 도씨 이하가 되면 성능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물이나 지열을 이용한 방식은 혹한 지역에서도 지속적으로 열을 공급할 수 있고 에너지 효율도 높아 새로운 대체 에너지로도 주목받고 있답니다.